여름철마다 깜짝 놀라게 만드는 전기요금 고지서. 혹시 이번 달에도 걱정하고 계시나요? 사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상식 때문에 시원하게도 못 지내면서 전기요금만 왕창 내고 계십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오해도 풀어드리고 에어컨 전기세를 확실히 아낄 수 있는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에어컨은 여름철 전기요금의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. 많은 분들이 에어컨 온도를 낮게 설정하면 더 빨리 시원해진다, 자주 껐다 켜야 아낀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게 더 많은 전기를 쓰게 만드는 원인입니다. 정확한 사용법을 알면 쾌적하게 지내면서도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에어컨은 자주 껐다 켜지 말고 적정 온도를 유지하세요. 에어컨은 끄고 켤 때 순간적으로 많은 전력이 소비됩니다. 특히 외출할 때 잠깐 껐다가 돌아와서 다시 켜는 방식은 오히려 전기세를 더 많이 먹습니다. 적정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. 그리고 실내 습도를 낮추면 체감 온도가 더 낮게 느껴져서 굳이 온도를 낮출 필요가 없습니다. 짧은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끄지 말고 절전모드 혹은 에코 모드를 활용하세요. 두 번째, 실외기 주변 환경을 시원하게 만들어주세요. 실외기가 과열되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력 소모는 훨씬 더 많아집니다. 실외기 주변에 통풍이 잘 되도록 하고 직사광선을 차단하기 위해 그늘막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먼지가 많이 쌓이지 않도록 청소를 주기적으로 해주면 더욱 효율적입니다. 실제로 실외기에 그늘막을 설치하면 최대 십 퍼센트 정도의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에어컨 필터 최소 이 주에 한 번 정도 청소해주기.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성능이 떨어지고 같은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하게 됩니다. 이 주에 한 번 정도 필터를 청소해주면 에어컨 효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이는 전기 소비 감소로 이어집니다. 필터 청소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먼저 전원을 끄고 필터를 분리한 뒤 진공 청소기로 먼지를 빨아들이거나 미지근한 물로 세척하면 됩니다. 건조가 충분히 된 뒤 다시 장착하면 끝. 깨끗한 필터는 냉방 성능도 올려주고 실내 공기도 한층 더 쾌적하게 만듭니다. 정리해볼까요? 첫째, 자주 껐다 켜는 대신 적정 온도를 유지할 것. 둘째, 실외기 환경을 시원하게 만들어 효율을 높일 것. 셋째, 필터는 최소 이 주에 한 번 이상 청소할 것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한 달 전기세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올여름 똑똑한 에어컨 사용법으로 시원하고 경제적인 여름 보내세요. 오늘 알려드린 꿀팁 어떠셨나요? 작은 습관 하나로도 전기세 걱정을 덜고 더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주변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